노년근육, 이름은 끝입니다. 그런데 고기, 계란보다 강력하게 되살리는 세 가지 음식이 있습니다. 밥도 잘 챙겨 먹고 단백질 보충제도 먹는데 이상하게 기운이 안 나고 다리에 힘이 빠진다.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까지 먹은 단백질이 근육으로 제대로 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약국이 아니라 밥상에서 근육을 되살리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좋아요, 구독 공짜이니까 꾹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첫째, 근육과 단백질의 진짜 관계입니다. 근육은 단순히 움직임이 아니라 혈당 조절, 면역력, 에너지 저장까지 담당합니다. 하지만 육십 대가 되면 근육이 삼십 대의 칠십 퍼센트 수준으로 감소합니다. 특히 위산과 소화 효소가 줄어서 같은 단백질을 먹어도 흡수율은 절반으로 떨어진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육십이 세 김은자 씨, 고기와 계란을 챙겨 먹어도 힘이 안 난다고 호소합니다. 식단을 분석해보니까 단백질 섭취량은 충분했지만 흡수가 잘 안됩니다. 건새우 반찬을 두 달 꾸준히 섭취 후 걷는 속도도 회복되고 피로감도 개선되었습니다. 육십오 세 이현수 씨, 황태국을 아침마다 챙기며 한 달 만에 아침 기상시에 몸의 무거움이 사라지고 혈압도 안정화된 경험이 있었습니다. 육십삼 세 장미경 씨, 검은 콩밥을 육 주간 먹고 난 뒤에 활동량이 증가했습니다. 다리 근력이 향상됐다는 보고가 있었습니다. 고기, 계란, 두부, 닭가슴살보다 훨씬 더 좋은 단백질 보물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건새우입니다. 건새우 이십 그램 정도의 한 줌은 계란 세네 개 분량의 단백질이 있습니다. 게다가 칼슘은 두부보다 열 배, 아연은 고기보다 훨씬 많습니다. 아연은 단백질 합성을 도와서 실제 근육으로 만드는 효소를 활성화합니다. 실제로 지역보건소 조사에 따르면 건새우 반찬을 꾸준히 섭취한 육십 대 남성들의 근육량이 평균 십이 퍼센트 증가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두 번째는 황태입니다. 황태 백 그램은 단백질이 약 팔십 그램, 닭가슴살 백 그램에 이십삼 그램보다 이 점 오 배 이상 많습니다. 얼렸다 녹이는 과정을 반복해서 단백질 구조가 풀리면서 소화 흡수력이 높아집니다. 국제학술지 식품과학저널에 따르면 황태 단백질은 소화 효율이 일반 어류 단백질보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다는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세 번째는 검은콩입니다. 검은콩 백 그램은 단백질이 약 사십삼 그램 함유합니다. 두부 백 그램당 팔 그램에 약 오 배, 계란 백 그램당 십이 그램에 두 배 이상입니다.
여기에 안토시아닌이 혈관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해서 단백질이 근육까지 도달하도록 돕습니다. 미국 뉴트리언츠 발표에 따르면 검은콩 섭취군이 일반 콩 섭취군보다 근육 합성률이 유의미하게 높다는 연구 결과가 보고됐습니다. 영양학적 추론에 따라서 좋은 조합은 건새우와 시금치는 칼슘 흡수를 높이고요. 황태와 무의 조합은 소화 효율을 높입니다. 검은콩과 들기름은 항산화 지속력을 높입니다. 피해야 할 조합은 두부, 시금치는 칼슘 흡수를 방해하고요. 식사 직후 커피는 단백질 흡수를 저해합니다. 건새우, 황태, 검은콩 이 세 가지만 기억하셔도 고기, 계란, 두부, 닭가슴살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단백질을 보충해서 근육을 되살릴 수 있습니다. 약국이 아니라 밥상에서 근육을 지키는 지혜, 오늘부터 바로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고 있는 여러분의 건강 비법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